오늘 나는 여자친구에게 죽었다. 이유는 터무니없다. 솔직히 잘 모르겠다. 누가 좀 알려줬으면. 이윤혜 서경민. 연인이 된 지 삼 개월 차. 우리가 하는 연애가 어떠냐고? 그냥 평범한 연애 있잖아. 문득 떠올리면 따뜻한 물에 손을 담근 것처럼 차분해지는. 아주 작은 문제가 있다면 이거겠지. 알다시피 난 평화주의자인데 윤혜는 싸움꾼이거든.
선배, 경민이 분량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경민이가 하기로.
하, 이건 좀 불공평한 것 같은데요? 얘가 혼자 열 페이지 하는 동안 피피티만 만들겠다고? 아, 이건 좀 아니죠.
아니, 어...
아니, 선배가 봐봐요, 이게 맞나? 네?
아, 죄송해요 선배.
아,
윤혜야, 잠시만. 그래서 내가 결심한 게 있지. 괜찮아. 내가 하겠다고 한 거니까.
그래도 너한테 또 못 시키면 나한테 말해. 내가 진짜 확, 아우, 진짜 죽여버려. 으, 진짜. 아, 씨.
특히 윤혜와는 절대로 싸우지 않겠다고. 살해당하고 싶지 않아, 나는. 그래서 좋다고 하는 게 습관이 된 거야. 그래, 좋아. 응, 좋아. 네가 좋다면? 응, 좋아. 난 네가 웃으니까 괜찮은 줄 알았는데 왜 화를 내는지 사실은 모르겠어. 좋은 게 좋은 거 아닌가?
아이씨, 이윤혜한테 전화했다가 너한테 전화했다가 존나 바쁘네.
윤혜, 어딨어?
됐고 거두절미한다. 외교 전략론에서 말하는 외교의 일 단계가 뭐야?
갑자기 외교 일 단계야 뭐야. 반응 이끌어내기?
오케이. 이 단계는?
손실을 회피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행동한다.
호호, 손실 회피를 위한 전략적인 행동. 서경민 씨가 아주 잘하고 있는 거지. 너한테는 싸움 하나만 손실이야? 그럼 네가 솔직하지 못해서 생기는 오해들은 그것도 손실이야, 멍충아. 감정 낭비에 시간 낭비라고.
윤혜야, 난
나 너랑 안 헤어질 거야.
어?
이 날씨에 저녁으로 삼계탕을 먹자 해도 좋아할 거야. 그러니까 안심해. 나랑 헤어질까 봐 무서워하지 마, 경민아.
아, 그거. 일단 천천히 얘기 좀 할까?
이건 좋다, 저건 싫다 말하는 게 그게 그렇게 어려워? 너가 뭐 이상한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난 다 좋게 봐줄 텐데.
나한테는 어려워. 싸우지 않고 잘 넘어갈 수 있으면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모르겠어. 너랑 싸우는 건 시간 낭비 같아.
응?
싸우기 전에 더 재밌는 걸 하면 되잖아. 내가 좋다고 했던 대답이 전부 다 진심이 아닐 수도 있긴 하지만 결국엔 다 좋았어. 너랑 같이 해서.
그럼 그 말을 솔직하게 해주면 되잖아. 경민아, 그냥 피해서는 해결되는 게 없어. 뭐 같이여서 좋았다거나 그냥 뭐든 다 좋으니까 솔직하게만 말해주라. 우리가 앞으로 싸울 수야 있겠지. 근데 적어도 서로 오해할 일은 없잖아. 그치? 아니, 나는 너가 나랑 노는 거에 질려서 무슨 인공지능 스피커 마냥 대답하는 줄 알았다고.
너한테는 싸움 하나만 손실이야? 그럼 네가 솔직하지 못해서 생기는 오해들은 그것도 손실이야, 멍충아. 감정 낭비에 시간 낭비라고.
미안해. 오해하게 해서. 시간 낭비하기 싫었던 건데 오히려 낭비해버렸네.
그럼 이제 진짜 솔직하게 다 말할 거지?
응.
서운한 거랑 마음에 안 드는 것도 다?
응. 아, 근데 지금도 계속 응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좋아서 그런 거야.
그래, 그거면 됐어. 이제 진짜 속 시원하다.
다행이네. 데려다 줄게. 가자.
이제 너도 솔직히 싫었던 거 말해주면 안 돼?
음, 나는 근데 진짜 싫었던 건 아닌데
밑밥 깔지 말고.
빨래는 너가 했으면 좋겠어. 더 빨래잖아.
아, 진짜. 당연히 그건 설마 이것까지 할까 해서 시켜본 거지. 선희는 사랑이 외교 전략이라고 했지만 사랑은 어쩌면 빨래 개는 거랑 더 비슷할지도 몰라. 때로는 반듯하게 접어지지 않더라도 계속 하는 거. 너무 많이 집중하지도 그렇다고 손을 놓지도 않고 성실하게 최대한 포근하고 따뜻한 마음을 주면서.